주말이라 시간도 남고 소오콘 오픈 채방에 악몽 5, 6이 어렵다는 이야기가 있어 그냥 만들어 봅니다. 악몽 5는 크리티컬 100%와 이난나 재행동 카드, 마지막 카드는 의미 없는 카드 사용했습니다. 보호막 카드 있으면 사용하세요. 제 캐릭은 삼성 크바레와 사성 트리스탄을 사용했는데 두 캐릭 없이도 가능하겠지만 그것까진 너무 귀찮을 것 같아 사용했네요. 나머지는 지원에 있는 라비에, 파미나, 호마를 사용했고 그 이유는 녹색 구름 상성이기도 하고 좋은 캐릭들 같아서입니다. 전술은 항상 쓰는 그것들. 지난 영상과 플레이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크바레는 라비에에게 버프 주고 행군 호령 쓰고 달려가서 녹색 구름에
진정
야, 고맙다.
리스트 걸고 필살기 후 제자리 대기.
어리석어요. 지금 이 판, 비를 감상할 때로군. 그래, 서두를 건 없지.
호마는 라비에에게 버프 주고 기동명령으로 녹색 구름 옆으로 옮긴 뒤 크바레 뒤에서 습격의
어디 보자. 과자 나눠줄게.
야, 고맙다.
날갯짓. 그리고 앞으로 이동 대기합니다.
이 정도 가지고.
네 말대로 할게.
정신 차려.
도와줘서 고맙군.
라비에는 녹색이 강풍 돌격과 스킬로 때려주고
와라! 와라!
파미나는 이동하여 녹색이 옆으로
좋을 대로.
적군을 격파하라!
만부막적, 그리고 한 칸 이동 대기.
너희의 상대는 나다! 다 덤벼라! 알겠습니다.
스타니는 아쉽게도 글로리아가 없으니 적을 바로 못 때리네요.
연장 챙겨. 다 쓸어버리자.
글로리아 한 칸 버프의 중요성.
너희들은 끝났어.
아쉽지만 이동 스텝 박치기 후 폭발, 이동 스텝 박치기 후 적들이 다 맞도록 가루 던지고 이난나 재행동 받으러 이동 대기.
죽고 싶냐? 너희들은 끝났어. 죽고 싶냐?
죽어라! 알겠어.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이난나는 스타니에게 재행동 걸어주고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할게요.
신세를 졌네.
스타니는 다시 가루 던지고 이동 대기합니다.
죽어라! 다음은 누구야?
박치기 한 방 적어서 적 불굴이 안 떴네요.
일단은 여기까지.
크바레는 다시 구름에 리스트 걸고 이동하면서 몸빵하고 일반 공격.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그래, 서두를 건 없지.
어디 보자.
호마는 습격의 날갯짓, 라비에, 파미나는 그냥 때려주고
오케이. 야, 고맙다. 몸풀기 끝. 좋을 대로 적군을 격파하라! 자, 전투 태세를 갖추도록.
스타니 가루 던지고 이동 대기하는데 여기로 이동 대기해야 다음 턴에 편할 듯 합니다.
들어와! 화끈하게 박살내줄게! 알겠어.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이난나는 이동하여 힐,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할게요.
도와줘서 고맙군. 별거 아니었어.
크바레는 다시 녹색 구름 미스트 걸고 일반 공격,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어디 보자.
호마는 다시 습격의 날갯짓, 라비에도 공격하고 파미나는 파진으로 녹색 구름을 죽여줍니다.
과자 나눠줄게. 고마워. 정신 차려. 꺼져! 적군을 격파하라! 괴멸하라! 대창을 받아라! 자, 덤벼라!
여기서 사실 에너지가 없어서 일반 공격한 건데 적이 이동하네요.
들어와! 화끈하게 박살내줄게!
Thank you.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이난나는 크바레에 재행동 걸고 마무리해줍니다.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할게요.
도와줘서 고맙군. 이걸로 끝이다. 지금 이 판, 비를 감상할 때로군. 별거 아니었어.
가족들은 건드리지 마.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마치 거센 폭풍우가.
어떻게 이겼는지는 상관없.
악몽 6은 트라우마가 기본 3이 걸리니 이난나 재행동은 빼줬고 역시 크리티컬 카드와 성질 급한 저는 이동력 2칸 올려주는 카드, 아깨는 일부러 사용 안 했던 보호막 카드를 사용해줬습니다. 필수는 아닐 듯 합니다. 그리고 시작. 캐릭은 악몽 5와 마찬가지로 제 캐릭은 트리스탄과 크바레를, 지원에서는 파미나, 라비에, 호마를 선택했고 크바레와 라비의 위치는 변경하고 시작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크바레는 파란 구름이 단일 공격을 1회 회피하니 일단 스타니에게 버프 주고 행군 호령 사용 후 녹색 기사 2칸
진정.
신세를 졌네.
앞에서 구름에 리스트 걸고 필살기 사용한 뒤 제자리 대기.
어리석은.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 그래, 서두를 건 없지.
호마는 스타니 버프 주고 스타니 기동 명령으로 녹색 구름 뒤로 이동시킨 뒤
어디 보자.
과자 나눠줄게. 신세를 졌네.
크바레 옆에서 파란 구름의 습격의 날갯짓 그리고 이동 대기합니다.
다음은 누구야?
오케이.
정신 차려.
도와줘서 고맙군.
라비에는 시작 위치가 별로여서 때리지 못했고
좋을 대로.
파미나는 앞으로 쭉 달려가서 필살기를 스타니 앞으로 사용합니다.
적군을 격파하라! 너희의 상대는 나다! 다 덤벼라! 알겠습니다. 연장 챙겨. 다 쓸어버리자.
스타니는 이동하여 스텝 박치기 그리고 가로 던지고 이동 대기합니다.
너희들은 끝났어.
위치가 중요하진 않으나 앞에서 해도 될 듯 하네요.
죽어라! 알겠어.
이난나는 이동하여 징계술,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비켜요. 알겠어요.
크바레는 앞으로 이동하여 빨간 구름에 리스트 걸고 불 스킬 사용한 뒤 이동 대기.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이걸로 끝이다. 어리석은 것. 그래, 서두를 건 없지.
어디 보자.
호마는 이동하여 녹색 구름의 습격에 날갯짓 날리고 뒤로 이동 대기.
가라!
오케이. 고맙. 정신 차려.
라비에는 파랑이 스킬로 두 번 때리고 앞으로 이동 대기.
와라! 와라! Yes, sir! 적군을 격파하라!
파미나는 녹색이 사거리 안 나오니 그냥 파란 구름 뒤에서 때려주고,
자! 알겠습니다. 연장 챙겨. 다 쓸어버리자.
스타니는 파랑이 옆에서 폭발하고 녹색이 쪽으로 쭉 이동하여 스텝 밟고 박치기 그리고 가루 던집니다.
죽고 싶냐? 너희들은 끝났어. 돌아! 일단은 여기까지.
이난나는 이동하여 늑대와 파란 구름 사이에 징계술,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비켜요. 저는 도망치지 않겠어요. 알겠어요.
크바레는 에너지 없는 라비에의 재능 버프 주고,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진정해.
야, 고맙다.
녹색 구름에 리스트 걸고 파란 구름에 얼음 공격합니다.
어리석은. 이걸로 끝이다.
어디 보자.
호마는 라비에 옆에서 녹색 구름에 습격의 날갯짓 전화 가림막.
저기다. 과자 나눠줄게. 야, 고맙다.
라비에는 술 먹고 녹색 구름 일반 공격,
몸풀기 끝. 꺼져! 적군을 격파하라!
그리고 파미나는 일반 공격하고 알아서 파란 구름이 죽습니다.
하! 들어와!
스타니는 어차피 죽여야 하는 늑대 둘 이동하여 죽여주고,
화끈하게 박살내줄게! 거라! 아직 부족해! 다음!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이난나도 이동하여 몸빵하며 녹색이 일반 공격,
이야!
크바레는 제자리에서 아래 있는 늑대의 리스트 걸고 녹색 구름에 일반 공격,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이걸로 끝이다.
어디 보자.
호마는 라비에에게 버프 주고 녹색의 습격의 날갯짓.
과자 나눠줄게. 야, 고맙다. 가라. 과자 나눠줄게.
고마워요.
정신 차려.
그리고 파미나는 한 칸 앞으로 이동하여 천하무적 사용합니다.
꺼져. 적군을 격파하라. 끝창을 받아라. 들어와.
스타니는 이번에 경계로 들어가면 죽으니 한 칸 떨어져서 가로 던지고
화끈하게 박살내줄게. 보실냐?
별거 아니었어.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이난나는 경계술 사용합니다.
모두를 위해.
크바레는 제자리에서 녹색 구름에 리스트 걸고 필살기 사용합니다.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이걸로 끝이다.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군. 별거 아니었어. 이 정도쯤.
어디 보자.
호마는 기동명령으로 버프 있는 라비에를 적 구름 사이로 이동시킨 뒤 검정 구름의 습격의 날갯짓.
야, 고맙다. 저기다. 과자 나눠줄게. 정신 차려.
도와줘서 고맙군.
라비에는 강풍 회전술 사용합니다.
와라! 적군을 격파하라!
파미나는 구름 사이로 필살기 사용해주고
너희의 상대는 나다! 다 덤벼라!
마치 거센 폭풍우 같군.
들어와! 화끈하게 박살내줄게!
스타니는 행군 호령까지 사용했지만 불을 밟을 수가 없어 불 앞에서 대기.
일단은 여기까지.
이난나는 스타니 힐,
난 더 강해질 거야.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할게요.
신세를 졌네.
크바레는 스타니 힐 주고 리스트 걸고 검정 구름에 분노를 날립니다.
내 계획대로 진행하게. 진정해.
신세를 졌네.
이걸로 끝이다. 어리석은 것. 그래, 서두를 건 없지.
그리고 검정 구름 계속 때려준 뒤
어디 보자.
가라! 오케이. 고맙군. 정신 차려. 와라!
불굴 금지를 포함한 막강한 힘 스킬을 사용하여 검정 구름 마루이합니다.
좋을 대로 적군을 격파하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괴멸하라! 대창을 받아라! 적군 격파!
전장의 줄.